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수부동산입니다. 오늘 매물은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주천 강변에 소재하고 있는 토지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강변에 자리하고 있어 스치는 강바람이 시원하게 느껴집니다. 강변 주변 풍경도 참 아름답습니다. 공부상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면적은 821평입니다. 현재 지목은 전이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과 성장관리계획구역이 되겠습니다. 현재 전에는 양상추가 식재되어 있으며 경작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토지의 방향은 주천강 방향이 남향이 되겠습니다. 본토지의 모형은 삼각형으로 생겼으며 본토지의 건축 시공시 부대시설인 정화수로와 전기, 인터넷, 상수도 인입도 가능하십니다. 교통입지여건은 둔내역과 둔내IC에서 차량으로 5분대 진입이 가능하시며 2차선 도로에서는 400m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